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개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탬프와 인형을 가져왔어요. 그러면은 한번 스탬프부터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스탬프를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가격은 잠시만요. 가격은 1,000원이고요. 다음에 꾸미기 스탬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일단 잉크 색깔부터 볼까요? 잉크 패드인데 칼라 잉크 패드라고 적혀있죠. 잉크 패드는 빨강색이고요. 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는 종이. 이게 왜 있는 것 같냐면 이 스탬프를 한번 찍어보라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참 잘했어요 스탬프, 칭찬 스탬프. 이게 찍히는 그런 거를 말해주는 것 같아요. 다음에 뒷면을 한번 봐보면은 이렇게 제가 처음에는 요거를 봤어요. 뭐냐, 토끼? 토끼를 한번 봤는데 토끼도 귀엽긴 한데 좀 별로였어요. 뭔가가 이런 스탬프들이. 다음에 얘도 봤어요. 얘도 봤는데 얘도 이뻐요. 잉크 색깔하고, 아, 내가 이걸 샀구나. 얘도 이쁜데 전 또 이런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요것도 똑같고. 그래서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사왔습니다. 일단 분명한 꾸미기 스탬프 맞고요. 1,000원. 재질은 나무와 고무, 품번은 사용 없고 생략하겠고, 제조 연도 2013년에 제조됐네요. 초점이 안 잡혀. 그다음에 제조 국명, 네. 이제 판매원 믹스코리아. 그럼 한번 개봉을 한번 시원하게 해보도록 할까요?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리지? 됐다. 네, 이거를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를 카메라에 들어오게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와우.
네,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물건은 참 잘했어요. 제일 큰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오! 잉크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거를, 여기 이쪽에 이거를 뚜껑을 뽕 빼줄게요. 뽕 안 빼줘. 어떡해, 뚜껑아. 아, 뚜껑이 안 빼줘요. 어떡하죠? 큰일이야. 아, 조금씩 나오긴 했는데. 아, 됐다. 네, 이렇게 무사히 꺼냈습니다. 네, 그럼 소개하던 거 마저 소개하죠. 참 잘했어요. 제일 큰 거 있고요. 참 잘했어요. 제일 큰 거. 다음에 이거 쌀? 뭐야 이거? 뭐야? 네, 일단 요거. 다음에 강아지가 왕관을 쓰고 있는 거네요. 이거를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게끔. 다음에 이거는 뭐 다이어트? 다이어트 같은 거네요. 다이어트 맞네, 다이어트. 다음에 이거는 사랑한다. 러브, 러브죠. 러브는 다 알고 있을 것 같은데. 두 개씩 이렇게 두 개. 다음에 이거는 맞죠? 종이. 네, 종이가 맞는, 아, 아닌가? 뭐야, 보관하는 데인가? 이렇게. 이거 나무 스탬프들을 팍 하는 건가? 일단 이런 의문의 종이가 들어있고요. 카드 아니죠? 카드는 아니겠고, 이걸 이렇게 붙어서 하는 것도 아니겠고. 네, 그러면은 이 잉크도 한번 볼까요? 이 잉크는 이렇게 진짜 붉은, 아주 붉은 색상이에요. 뚜껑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초점이 됐네. 이제 그냥 쓸데없는 종이에다가 한번 찍어볼까요? 이 종이에다가. 그러면은 먼저 참 잘했어요. 제일 큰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크 뚜껑을 열고, 자, 꾹 하나, 둘, 셋, 뿅! 어머나. 자, 한번 이 꾸미기 스탬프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뿅! 잉크가 잉크가 잘 안 묻어나요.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뿅! 됐네, 됐네, 됐네. 여기 잉크를 좀 많이 묻혀야 됩니다. 네, 여기다가 잉크를 좀 덜어줄게요. 으아, 으아. 네, 대충 된 것 같고요. 다음에 소개했던 이거 의문의 제가 모르는 영어. 자, 이 스탬프를 콕 1, 2, 3, 4, 5, 6, 7, 8, 9, 10. 오, 진짜 예쁠 것 같죠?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뿅. 오, 잘 찍혔네요, 이건. 참 잘 찍혔어요, 이건. 여기다가 또 잉크를, 으악, 잉크가 잘 안 묻어나는데. 이게 잉크 지우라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대충 이렇게 쓸어주고 이렇게 둘게요. 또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소개했던 다이어트를 한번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진짜 시뻘거네요. 이거랑 이거랑 비교하면은 초점아, 초점아 돌아오렴. 네, 얘가 더 뻘겋죠. 얘는 덜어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뿅! 이거 나 흔들려서, 그래도 잉크는 잘 나오네요. 다음에 소개했던 왕자님 모십니다. 네, 그냥 이번 대충 했는데도 시뻘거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뿅! 그냥 대충 하는 게 더 잘 된다. 이게 제일 선명해요, 지금까지. 얼, 좋은디. 네, 그 다음 마지막 러브를 한번, 뿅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이거를 여기다가 콕 찍어주면, 네, 여기가 좀 어두워서 그렇지 잘 찍히네요. 돌아라 초점. 에이, 안 들어왔잖아. 네, 이런 거를 공책 같은데 이렇게 공책 정리할 때 사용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스탬프였고요. 스탬프 다음에 저는 이거를 보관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따가 다른 곳에 옮기려고 일단 잉크가 묻어나니까 여기 이렇게 보관하기로 결정했어요. 잉크가 많이 묻어있으니까 여기 이것도 이런 식으로 대충 두고 요것도 두고 뒤집습니다. 이거는 버릴게요. 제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쪽으로 둬요 그냥. 다음에 짱! 이게 뭔 인형이냐면 고양인데 저도 얘는 잘 몰라요. 자, 고양이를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아유, 가까워져라. 얍! 얍! 자, 이건 인형이고 모델명 봉제왕국. 이게 만화인가 봐요. 뭐가 떨어졌는데. 아, 만화인가 봐요. 안녕. 초점아 돌아라. 읽어드릴게요. 안녕 괴발 개발 괴발 맞나? 안 보여. 괴발 개발이네요. <laughs> 괴발 개발. 다음에 제조자명, 아니, 제조연월은 2016년 7월에 됐고요. 제조자명 패스, 수입자명 주 비비랜드 비비, 주소는 경기도 하남시 서하남로 47번 길 70이네요. 70. 이렇게 운전표시 우측 이미지 참조. 우측 이미지니까 경고 이거네요. 3세 이하 사용 금지. 입에 넣지 마세요. 마시오. 입에 넣어보고 싶네요.
4세 이상 이걸 갖고 놀아도 되고요. 다음에 제조국은 중국에서 했네요. 사용설명, 주재료 폴리에스터. 뭔 말인지 모르겠고요. 주의, 불에 닿거나 가까이 하지 마시오. 어린이가 입에 넣지 않게 하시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손으로 뜯어보도록 안 되네요. 네, 이거는 학생들이 가방에 달 수 있고 유치원생들이 가방에 달 수 있게 이렇게 고리로 해놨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일로 와라. 이 이름을 뭘로 할까요? 지금 저한테 얘 뽑은 데서 한 개 뽑은 게 뽀삥이라는 얘가 또 있어요. 뭐 귀가 이렇게 길어가지고 이렇게 막 날개처럼 돼 있는 얘인데 걔는 뽀삥이, 다음에 고양이 양이 있고요. 얘는 이름으로 뭘로 하지? 덕이? 덕이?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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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하지? 얘 이름이 있을 텐데. 모니도 있고 저한테 있는데 세 마리가 있단 말이에요. Oh my god. 봉지왕구야? 이러면 아니잖아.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다음 편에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안녕. 네, 얘 이름을 뭘로 할지 다음 영상에서 기대하도록 하죠. 안녕.